지금 화면이 거꾸로 된 게 아닙니다. 지금 하양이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단합니다. 유격훈련.
나도 못하는 걸. 여러분 안녕! 지우예요. 오늘은 오랜만에 하양이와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신기한 햄스터 용품을 가지고 왔어요. 보시면
하양이도 보고 싶은가 봐. 보여달래.
아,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발, 발.
아, 바람개비 같아.
발, 발, 아랫발, 아랫발, 팔랑팔랑, 팔랑팔랑. 와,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니, 다리가 조금 틈이 있으면 글로 발가락에 착 해가지고 슉 올라가요.
와, 또 올라가고 싶은 거야. 어디로? 엉덩이 걸쳤다. <laughs> 못해. 엉덩이 바둥, 바둥, 바둥. 어떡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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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맞아, 맞아. <laughs> 택배 설명 좀 해주세요.
자, 네. 이게 앨리스 햄스터 몸줄인데요. 여기 이렇게 산책끈처럼 생겼어요.
햄스터가 산책을 한다고요?
네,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닐 수가 있대요. 그래서 오늘 요것도 한번 하양이 매주고요.
아, 오늘 직접 해보나요?
네. 어, 유격훈련.
어, 올라갔습니다. 유격! 유격!
유격!
아, 또 철망을 또 가, 갔네. 와, 두 손으로 버티기.
근데 힘이 엄청 세요.
아, 잘 보면은 막 팔에 근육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막 땅땅한.
This is Sparta!
아, 저 누렁이. 핑크 코. 핑크 솔바. 아유, 대단합니다. 암벽 등반하는 것처럼. 뭐 자유자재로 뭐.
오.
대단합니다. 진짜 유격훈련 같아, 유격훈련. 오, 하양이 대단한데? 지금 화면이 거꾸로 된 게 아닙니다, 지금. <laughs> 하양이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단합니다. 유격훈련.
나도 못하는 걸.
해병대 하양인데, 해병대? 자, 그러면은 먼저 뭐를 해볼 건가요?
네, 일단
하양이가 뭐 매달리는 거 좋아하니까 어, 그걸 한번 해먹을 설치해 봅시다.
네. 해먹부터.
어느, 어디에 설치를 할지 자, 한번 해봅시다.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오, 꽤 크네요. 이 가운데는 뭐예요? 그냥 구멍이에요?
아, 네, 구멍.
아, 이게 걸기 좋게 딱 되어 있구나.
네.
오, 좋아요. 뚜껑에다가 먼저 한 다음에 안에다 넣어볼까요, 그럼? 음.
아야.
네, 넣어볼게요. 어, 간편하네요, 설치는.
네. 네, 이 정도 됐어요.
좋습니다. 오, 좋네요. 이거 엄청 부드러운 털로 되어 있구나.
네, 부드럽고 질기고.
자, 한번 해봐요. 자, 오, 야, 하늘에 떠 있는 집인데? 과연 하양이가 탈 수 있을까요? 어, 그렇지. 그 나무에서 저쪽으로 가면 돼요. 좋아, 좋아. 어?
최고.
또 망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유격으로 간. 어머!
어디 부딪혔나봐. 아픈가 봐.
내 등이 쪘어요, 저기, 해, 저기 화장실 틀에.
그렇죠? 좀 아프긴 아픈가 봐요, 이번에. 또 도전하니? 아까 그렇게 떨어지고. 조심해. 어우, 오, 또 잡았습니다. 어, 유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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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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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와. 어, 어, 손가락 두 개로.
어이구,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
대단합니다.
어, 어.
어, 어, 어. 아까보다 힘이 좀 빠졌나, 이렇게. 어, 어. 마음에 드시나요?
탐색하고 있어요. 전망이 좋군요. 이 경치가 편하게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어? 물어뜯는군요. 일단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기서 많이 놀아요. 안 벗어나고. 자, 이거 일단 뜯어볼게요.
어, 진짜 강아지 몸줄처럼 되어 있는데요?
응, 네, 맞아요.
아, 여기가 손으로 잡는 부분인가 보죠?
아, 여기 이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네요.
아, 하양이가 너무 불편하지 않게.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자, 일단 그림에 있는 대로 이렇게.
어?
오! 뭐야? 이게 너무 쉽게 통과하는데? 그렇죠? 어? 들어갔다.
응?
어, 걸렸다. 어? 아유, 아이고.
아, 야, 그니까요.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조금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안 하면 좋겠어요.
어. 아, 이게 목에 끼면은 햄스터한테 이게 안 좋겠다.
네.
그렇지?
간식 먹거나 그럴 때 조금 쪼이고.
음, 이게 햄스터를 좀 자유롭게 해주려고 그랬는데 그게 오히려 좀 목을 조여서 햄스터한테 안 좋을 것 같아.
네.
우리 요거는 사용하지 않는 걸로 하자.
네.
알겠지? 어, 하양이가 소중하니까, 그렇지? 하양이 갑자기 피곤한가 봐요. 조, 조는 것 같은데 앞으로 유격 훈련을 그렇게 하니까 힘 피곤하지. 음, 앞으로 기울어질 것 같은데요? 졸린가 봐요. 음, <laughs> 졸리다.
오늘은 하양이를 위해서 해먹과 몸줄을 준비했었는데요. 하양이가 해먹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근데 몸줄을 하양이가 많이 불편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음부터는 안 하는 게 좋겠어요. 다음에는 하양이가 더 좋아하는 걸 찾아볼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